오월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글로벌 주식시장과 우리나라 증시, 예, 불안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제법 크게 하락하면서 종합주가지수 이천육백 포인트가 깨지는 것이 아니냐, 이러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육백 포인트를 순간적으로 깨게 되면요, 악성 매물이 순간적으로 나오면서 이천오백 포인트까지도 쭉 하고 밀릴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볼 게 있어요. 자, 주가지수 이천육백 포인트 지지가 필요하긴 합니다만, 만약에, 만약에 대한 시나리오입니다. 만약에 이천오백 포인트까지 이게 허무하게 이게 툭 하고, 예, 뚝이 무너지듯이 툭 하고 무너지면은 이천오백까지 쫙 하고 밀, 순간적으로 밀릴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러한 상황이 혹시나 발생했다 한다면 우리가 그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예, 이 년 만에 꺼내는 용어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증시토크 끝까지 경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인트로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서 주식시장, 아, 이게 이제 큰일 났나 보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 담겨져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주가지수가 이천육백 포인트대에서 그런대로 지지를 여러 차례 받아왔죠. 예, 그러다 보니 예, 이천육백 포인트에 대한 어떤 지지 가능성, 신뢰도는 높은 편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신뢰도를 가졌던 주가지수 이천육백 포인트가 허무하게 무너졌다 한다면요, 순간적으로 악성 매물들이 일시에 쏟아질 수 있어요. 어, 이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가장 큰 이유가 빚투자금의 강제청산. 이거 오늘도, 오늘부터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제청산 요 부분이요. 어, 그리고 이제 추세가 깨졌다라는, 예, 시그널로 받아들이면서 순간적으로 매물이, 예, 요것과 함께 겹치면서 쏟아질 수 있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요. 순간적으로 이천오백 포인트대 붕괴도, 예, 순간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요즘 투자자분들 사이에서는 어떤 심리가 있냐면요, 주식시장이 지금 바닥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다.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고, 지하실 밑에 지하 이 층, 지하 삼 층, 지하 사 층, 예, 이런 밑도 끝도 없는, 예, 하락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투자 격언, 이것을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바닥 밑에 지하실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 밑에 지하 이 층 있고, 예, 뭐 요거 이제 생각이 이어지면요, 끝도 없습니다. 주가지수 이천오백 무너지면 이천 가고, 이천 무너지면 천오백, 천오백 다음에 천, 그 다음에 오백까지 갈지 몰라. 뭐 이런 식의 생각은 끝도 없이 이어질 가능성이, 예, 높은 요즘 주식시장 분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 주가지수가 이천육백 만약에 깨졌다 한다면 앞서 언급드린 대로 어, 여러 가지 이제 악성 매물들이 일시에 쏟아지게 되는데, 어, 보통 어떤 중요한 지지선이나 저항선이, 예, 뚫리거나 아니면 돌파됐을 때, 예, 이러한 기세가 강하게 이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때 이것을 모멘텀이라고 표현하지요. 그래서 이게 주가지수 이천육백 포인트가 꺼졌다 한다면은, 예, 악성 매물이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앞서서, 어, 오늘 그러한 조짐이 좀 관찰이 됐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그게 이제 코스닥 시장과 같은 어떤 종합주가지수보다는 좀 이제 스몰 캡 관련한, 예, 지수에서 관찰이 됐어요. 정각, 개장하자마자 쭉 악성 매물 나오고, 그 다음에 숨고르기 한 다음에 점심 먹고 와서 한 시에 쭉, 예, 이러한 현상이 오늘 주식시장에 나타났고, 그 결과 하락 종목 수가요, 상승 종목 수에 비해서 거의 한 열 배 가까이 됩니다. 이러다 보니 투자자들의 심리가 더 불안해지고, 야, 이거 이러다 이천육백 깨지면 이천오백, 오, 이천사백, 이천, 이천, 뭐 천팔백, 천오백, 예, 끝도 없는 불안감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어, 이러한 시점에서 저는 이 용어를 다시금 꺼내고자 합니다. 뭐냐면요, 거의 만 이 년 만에 꺼내는 것 같은데 트램펄린 효과예요. 트램펄린 효과는, 어, 주식시장의 어떤 뭐 공식적인 용어는 아닙니다. 이게 제가 만들어서 갖다 붙인 용어예요. 트램펄린. 예. 우리 이제 어린 시절에 방방하고 뛰어놀던, 예, 놀이기구 있죠. 예. 방방하고, 여기, 여기 방 해가지고 이 고무막이 있고, 요 위에서, 예, 뛰어노는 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이게 동네마다 좀 틀린 것 같아요. 어떤 동네에서는 방방이, 어떤 데서는 퐁퐁이, 예, 어떤 데에서는 트램펄린, 뭐 등등 다양한 용어로 불리고 있는데, 예, 이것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이 년 전 코로나 사태 때, 어, 제가 이제 한국 증시가, 예, 트램펄린 효과를 만들 가능성이 커졌다, 매우 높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 만 이 년 동안, 예, 트램펄린이라는 용어 자체를 거의 꺼내지 않았죠. 뭐 이천이십 년에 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라는 의미로는 언급을 했지만, 자, 시장에 대한 시나리오 측면에서 언급한 거는 거의 만 이 년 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가지수 이천오백까지 깨진다 한다면요. 그때부터는 다시금 트램펄린 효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트램펄린 효과, 예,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이제 방방 뛰어노는 그 고무막, 탄성막, 예, 요게 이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방 뛰어놀다가 슈 올라가서 쫙 내려왔을 때 탄성막에 탁 부딪히면요, 한번 쭉 밀렸다가 탄성 위에서 쭉 올라가잖아요. 예, 그 탄성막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시장 valuation이 그 중요한 탄성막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보통 시장 PBR 일 레벨이 바로 그것입니다. 예, 코스피 PBR 일 레벨. 자, 지금 화면상에 청색선이 종합주가지수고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고, 이 적색선이 시장 PBR 레벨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 시장 PBR 일 레벨보다 종합주가지수가 밑으로 내려가 있게 되면은, 예, 자주, 예, 자주가 아니죠. 그 이후에는 시장이, 예, 좀 시간 걸릴 수 있더라도 중요한 엄청난, 예, 반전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시기에는 뭐 한 이 년 가까이 인내심을 요구하기도 하지만 그 후에는, 예, 그 인내심 후에는 투자자들이 와, 저때, 아, 저때 했어야 되는데 라고 후회하는 그러한 기회가 찾아오게 돼요. 만약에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오백까지 밀렸다. 예, 만약에요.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면요. 어, 그렇게 되질 않기를 바랍니다만 혹시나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은 시장 참여자들 중에는 공포감에 떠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어, 이제 시장 경험이 오래되시고 그리고 뭐 투자 경력이 짧다 하더라도, 예, 여러 투자 서적들이나 본인들의 투자 연구로 인해서 로 해서 혜안을 가진 분들은, 예, 이러한 이제 트램펄린 효과를 떠올리시면서 어우, 시장이 만약 밀리면 저가 매수하겠다. 그리고 대신 좀 인내심은 필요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과거 이천 년 초반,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뭐 이천십육 년, 예, 요때 잠깐 평 내려왔다 이천십칠 년에 강세장 왔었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예, 요때 이렇게, 예, PBR 레벨 일 언더로 내려왔습니다만 그 후에 좋은 기회가 되어졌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또다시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면, 예, 중요한 반전의 계기가 어, 뭐 이게 뭐 그 시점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예, 그 영역대로 들어간다고 할 수 있겠어요. 자, 대신 예, 힘듭니다. 예, 뭐가 힘들어요? 주식시장의 하락은 힘듭니다. 특히나 작년 하반기 이후부터 해서 육 개월 그리고 거의 한 십일 개월 가까이 기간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주가 지수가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중급 하락장이 겹쳐 있다 보니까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진짜 주가지수 이천오백까지 갔다 그러면은 어휴, 뭐 투자자분들 중에는 더 이상 나 못하겠다 하면서 예, 쇼크에 빠져서 매물을 집어던지는 투자자분들이 크게 늘 거고요. 그리고 뭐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빚투자금의 강제청산. 이 강제청산이란 것은 마진콜에 의해서 예, 기계적으로 매도되는 것도 있지만 자발적인, 예, 자발적인 포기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반복이 되게 되면 결국 주식시장은 비이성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비이성적인 시장, 예, 제가 이 단어를 꺼내면 뭐라고 그 다음에 언어가 나옵니까? 예, 비이성적인 시장은 투자의 기회입니다. 하지만 그런 비이성적인 시장이 찾아왔다 하더라도 투자자들은 예, 감정적으로 대응하실 거고요. 아마 오늘 댓글에는 뭐 좀, 예, 안 좋은 댓글들도 좀 달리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게 다 이제 투자 심리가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어, 이 과정에서 특히나 공포 심리가 커지게 될 것이고 투자자들은 두려움을 더 키우게 될 것인데, 오히려 현명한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예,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자산 배분 전략 쓰신 분들은 어, 이제 증시가 하락했다? 그러면 비율 조절, rebalancing 다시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어요. 아, 내가 물려 있어서 뭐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다라고 하-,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조정장이 오게 되면요, 그때, 어, 어떻게 생각해 보면 내가 살려고 했던 종목, 어, 이게 더 싸졌어. 아, 좋은 종목인데 내가 보유했던 것보다 더 합리적인 어떤 valuation이 됐다, 메리트가 생겼다, 교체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참에 포트폴리오도 쭉 다변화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러한 기회를 잡는 투자자는 극소수에 불, 불과합니다. 이거는요, 어쩔 수 없는 증시의 역사인 것 같아요. 아닌 듯 하지만, 예, 우리의 투자 마인드, 투자 심리는 아, 안타깝게도 조정장이 찾아오고 뭔가 혼란이 오게 되면은 예, 감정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사람으로서 투자자의 어쩔 수 없는 본능입니다. 이것을 이기는 분들만이 고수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예, 긴 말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